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이 밤새 십사 퍼센트 폭등을 했습니다. 가상화폐에 있어서 거의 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쌍두마차죠. 지금까지의 가상화폐 시장을 견인한 가장 원탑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사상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이유는 뭘까? 바로 파월이 잭슨홀 미팅에서 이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지금 금리 기조가 바뀔 수도 있다. 이런 말이 딱 터지자마자 뭐 주식시장 들썩들썩거려 가상화폐 시장 들썩들썩거릴 수밖에 없는 거고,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에 일제히 지금 자본시장이 급반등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사백팔십일 달러를 지금 찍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시가총액을 보시면 비트코인이 일억 육천 지금 찍고 있죠. 이더리움 거의 뭐 육백만 원을 지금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엑스피알 역시도 뭐 사천 원가량 지금 오른 그런 어떤 상황으로 가고 있고, 나머지 알트코인 역시도 상당히 뭐 엄청난 지금 이 상승세를 보이다가 오늘 조금 이 주저앉는 그런 어떤 이 느낌을 받고 있는데, 아무튼 자본시장의 지형도의 가장 큰 혁명적 변화는 바로 가상화폐 시장에서 비롯된다. 결국 이런 어떤 움직임, 이런 변화들은 결국에 가서는 좀 구태의연한 자산시장, 건물과 아파트와 여러 가지 이 땅에 관계된 어떤 자산시장의 하락세를 더욱더 부추길 가능성이 높아요. 결국 이 초고도화된 자본시장이 자산시장의 어떤 가치를 상대적으로 약화시킬 수밖에 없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금리 인하 가능성에 지금 이더리움이 십사 퍼센트 폭등한 것만 보더라도 이게 얼마나 빛의 속도로 빨리빨리 움직여. 폭등을 했는데 또 아침 들어와서 이렇게 쭉 내려가잖아. 그만큼 지금 자본의 이동 속도가 거의 뭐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을 만큼 새로운 어떤 시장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장 한국에서 환금성, 돈으로 바꿔낼 수 있는 속도가 느린 곳이 아파트 시장입니다. 이게 지금 전 세계의 어, 어느 곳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이렇게 자산의 어떤 이 현금화 속도가 느린 곳을 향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기대 하나만 가지고 자신의 어떤 현금 가치를 다 때려붓는 그런 시장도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 전체의 어떤 원리를 보더라도 이건 너무 비상식적인 어떤 움직임을 한국 아파트는 보여주고 있다. 이게 지금 가상화폐 시장만 딱 보더라도 대비가 완전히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 시장은 하반기 구월 들어서 시월 들어서 지금 대출 규제와 함께 이렇게 자본시장의 엄청난 지형도 변화와 함께 계속적으로 밑으로 깔아앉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실질적으로 그만큼 많은 국민들이 은퇴 이후의 자산으로서 아파트를 딱 찍어가지고 지금까지 투자해왔던 뭐 투기적 어떤 요소들 굉장히 강했죠. 그렇게 몰빵식으로 다 때려넣었던 자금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 갑자기 옮기기에는 너무나 큰 어떤 리스크가 오지 않을까라는 두려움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게 부작용이 뭐 무한궤도 돌아가듯이 이어져 왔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자산시장은 계속해서 뭔가 엄청난 가치 창출을 뭐 빛의 속도로 분당 초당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아파트 시장은 공사비가 지금 평당 천만 원 시대가 지금 열릴 정도로, 아니 이게 아파트를 딱 지면 얘가 뭔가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사인 간의 거래, 그러니까 호가세나 개인 간의 어떤 이 거래 계약에 의해서 가격을 높여, 그리고 시장이 이 가치를 받아줘, 그냥 올로 받아줘. 근데 한국 땅을 딱 떠나버리면 이 가치는 전혀 새로운 가치를 창출을 못해요. 교류가 안 되잖아, 기본적으로. 한국 안에서만 통용이 되는 어떤 가치 아닙니까? 이게 계속적으로 비정상적으로 올라왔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완전히 자본의 어떤 장벽들이 다 무너진 상황에서 이게 무지막지 올라버린 이 분양가와 아파트의 어떤 가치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선진국들은 다 이런 걸 탈피하고 있고 허물을 벗고 있는데 오히려 이걸 더 뒤집어 쓰고 있는 게 지금 한국이라는 얘기입니다. 아니, 공사비가 평당 천만 원 시대가 열린다는데 서울 분양가가 평당 사천오백사십삼만 원이야. 이것도 전월 대비 일 점 삼구 퍼센트 내린 걸, 이거 내린 거 아니잖아. 이거 쭉 올랐다가 살짝 내렸다가 다시 쭉 올라갈 건데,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고농축 분양가가 나오기 시작을 해버리니까 이게 매매가도 역시 뭐 엄청나게 그냥 뭐 덩달아 뛰면서 허그가 칠월 민간 아파트 분양가격 동향을 뭐 내놨는데 이건 뭐 거의 깜짝 놀랄 수준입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서울 분양가가 거의 그냥 뭐 의식하지 않고 높아져 간다면, 야, 이거 사줄 사람이 있겠습니까? 실질적으로. 중국 부동산이 지금 완전히 박살이 나가지고 지금 오 년간 침체의 늪에 빠져 있지 않습니까? 근데 가장 지금 그런 이 상황에 대해서 반응하고 있는 매수세의 움직임은 이제 신축은 거들떠보지도 않는다는 얘기예요. 십만 채, 백만 채가 그냥 유령도시로 덩그러니 서 있고, 이제 대부분의 매수세들은 구축 가격이 하락하니까 그거 잡기 위해서 매수세들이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한국도 똑같은 지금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천정부지로 올라가는 신축 분양가 잡기 위해서 사람들이 더 이상 뛰어들지 않을 거란 얘기예요. 서울특별시 분양가 보십시오. 올랐잖아. 근데 이게 내려간 거야? 거의 같은 수준이지. 거의 이렇게 횡보하다가 조금 올라섰다가 다시 내려. 이거 오른 수준에서 내려간 거지. 이게 계속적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에 가서는 분양가는 절대로 내려올 일이 없다. 요 수준에서는 절대로 하향선을 그리지 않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얘기죠. 지방도 마찬가지죠. 서울이 이렇게 올라버리니까 지방도 같이 뭐 분양가 동조화 현상을 보이고 있고, 전국 아파트 분양가는 뭐 지금 역대 지금 최고를 찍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어요. 일 년 새 몇 퍼센트 오른지 아십니까? 팔 퍼센트 올랐어요. 아니, 팔 퍼센트 별거, 별거 아닌데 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일, 이 퍼센트 분양가 올라도 이거 굉장히 어떤 체감적 느낌이 강하게 오는 부분이 있거든요. 평당 이천만 원대 넘겼어요. 서울이 사천만 원대고. 얼마나 많이 따라온 겁니까 이거. 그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지금 지방 아파트들도 특별히 뭐 대구와 부산에서 입지가 그래도 뭐 괜찮은 곳이라고 신축 분양가를 딱 내놓으면 십사억, 십오억 해버리니까 할 말을 이렇게 만드는. 뭐 거의 다 이게 그냥 많은 사람들이 예전처럼 부동산 신화에 그 다시 오를 거라는 기대감에 젖어서 거기를 또 지원하는 것도 아니야. 다 미분양 납니다. 그 미분양 빨리 수습하기 위해서 무순위로 돌려버리고, 그게 또 해결이 안 되면 악성 미분양으로 가고 공매로 넘어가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자금 자체가 원활하게 돌아가지 못하는 그런 어떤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는 얘기죠. 지금 일본 버블 그 상황하고 아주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 삼십 년 전 당시에 일본 이 도쿄 맨션 가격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십억에서 이십억. 지금 똑같지 않습니까? 지금 십억, 이십억? 예? 삼십 년 전 일본의 경제력 그 바탕 위에서 집값이 이십억 가까이 됐다는 거. 이것 자체가 말이 안 됐기 때문에 버블 붕괴가 일어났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다 빚으로 채워놨고 부채로 채워놨었고 대출로 채워가지고 이빠이 그냥 일본말로 지금 진짜 이빠이네. <laughs> 그냥 완전히 가치를 이런 식으로 그냥 올려놨기 때문에 한꺼번에 그냥 와르르 무너졌던 일본의 그 쓰라린 경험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한국은행이 국내 가계부채 지디피 대비 이백칠 퍼센트 정도 근접한 수준까지 이르렀다고 지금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일본이 이백십사 퍼센트였어, 버블 당시에. 야, 이거 칠 퍼센트밖에 안 남았네. 에? 이백칠과 이백십사 거의 같은 수치 아닙니까? 지금 버블 시기 일본의 부동산 대출 증가율 하고 지금 한국의 부동산 대출 증가율은 거의 또이또이하게 가고 있다. 야, 이렇게 되다가는 정말 고스란히 일본의 부동산 버블을 한국이 떠안을 가능성도 높고 오히려 뭐 악성이라고 말하면 더 골이 깊어질 수 있는 그런 엄청난 파국을 맞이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기준 국내 총생산의 이백칠 점 사 퍼센트로 일본 이 버블 최고 수준이었던 이백십사 점 이 퍼센트의 천구백구십사 년도, 그러니까 삼십 년 전에 어떤 버블 수준하고 이천이십오 년 한국의 버블 수준하고 딱 지금 등가식을 매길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한 위기예요, 이게 지금.
근데 이게 한국은행은 금리 인상 주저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산업 경쟁력 약화 때문에 기본적으로 금리를 다시 역으로 올려버리면 지금 이 대출로 물려있는 기업들이, 이 한계 기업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지금 증가하는 추세 보세요. 이천이십사 년부터 쭉쭉쭉쭉 올라가고 있는데 이제 빚을 못 갖고 기업 자체의 가치가 완전히 깡통 가치가 돼버리는 그런 상황이 도래할 수 있을까봐 한국은행이 계속적으로 지금 뭐 주저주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리고 은행도 지금 기업 여신의 차주, 채권자가 은행 아닙니까? 돈 빌려줬는데 기업이 생산활동 해가지고 다시 돈을 뭐 열심히 벌어서 갚아야 되는데 이게 딱 스톱이 돼버리면 은행권 총자본 비율 역시도 상당히 약화될 수밖에 없겠다. 그러니까 역설적으로 기준금리를 높이면 부동산 시장뿐만 아니라 한계 기업들의 줄도산도 시간 문제라는, 야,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딜레마 상황이 지금 딱 지금 걸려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리는 뭔가 유연하게 움직일 수 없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한국 상황에서는. 부채가 이마만큼 지금 물려있기 때문에 이거 자칫 금리 인하해버리면, 버튼 눌러버리면 그냥 완전히 폭발할 가능성도 없습니다. 집값 다시 터져나오고 뭔가 이 자리를 잡는 어떤 대출 규제의 어떤 분위기 속에서 좀 축소되는 분위기가 다시 막 뭐 빵 터질 수 있는 가능성도 높죠. 지금 고용보험 가입자 증감 추이 보세요. 떨어지고 있잖아. 떨어지는 또 구인 배수들. 결국 일자리 수도 지금 감소할 수밖에 없는 게 성장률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저성장이 고착하다면서 양질의 일자리가 줄어든다는 얘기, 얘기는 결국 아파트의 구매력 약화와 함수관계라는 얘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준금리가 낮은 상태에서 여윳돈이 있다는 얘기예요. 금리가 낮으니까 뭐를 갖고 옵니까? 대출 빌리잖아. 생활자금, 뭐 아파트 사기 위해서, 또 차 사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빌리는 거라. 왜? 금리가 그동안 낮았기 때문에. 가계 비영리단체 여유자금 추이가 구십이조를 지금 찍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이 유동성 자체가 좀 생산적인 쪽으로 좀 흘러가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못한 상황에 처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위기를 부추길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 엠투 평잔 역시도 사천삼백칠조 수준에 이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중의 여윳돈, 여유자금들이 이런 식으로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얘기는 생산활동이 높아서 기업이 어느 정도 실적을 올리고 개인의 소득 비율이 증가하면서 이런 자금이 생겨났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그만큼 과열된 그런 상태였고 그쪽으로 흘러들어가기 위한 자금들이 계속해서 몰려들었기 때문에 엠투 자체가 지금 유동성 자체가 그냥 폭발 직전입니다. 이게 어찌 보면 자금이 굉장히 여유로운 것 같아 보여도 이 자금들이 생산가치에 투자가 돼야 되는데 흘러가지 못하고 지금 부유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결국에 가서는 일본 버블을 고스란히 연출할 가능성도 높다는 얘기예요. 일본이 뭐 시중에 여러 가지 부동산이나 경기 띄우기 위해서 금리 인하했지 않습니까? 천구백팔십육 년 오 퍼센트였는데 바로 삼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렸어요. 지금 한국은행 기준금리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기준금리 절반으로 줄었어. 삼십 년 전에도 기준금리가 오 퍼센트였어. 삼 퍼센트였고. 근데 우리는 이거부터 지금 이천이십오 년인데 이 점 오 퍼센트 똑같습니다. 지금 삼십 년 전인데 불구하고. 그러니까 한은이 지금 금리 인하 시점을 저울, 이거는 진짜 이거 심각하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오히려 인상적으로 더 고민을 할 가능성이 좀 높아져야 되는 건데, 계속해서 어, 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니까 지금 동결 전망이 우세하고 시월에는 인하하지 않을까라는 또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 아무튼 간에 지금 일본 버블을 고스란히 답습할 수 있는, 그냥 한꺼번에 빵 터질 수 있는 또 리스크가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새 정부에서 이런 부분을 좀 잘 간파를 해서 부동산 시장의 어떤 이 환금성 부분, 결국 자금 경색이 딱 걸려버리니까 이 부채에 다 물린 사람들이 절대로 그 가격 아래로는 안 빼려고 해버리니까 집값 자체가 지금 완전히 정체돼 있지 않습니까? 뚝뚝 떨어져야 되거든. 상승분 그대로 반납하고 뭔가 좀 정상적으로 움직여갈 수 있는 어떤 부동산의 흐름이 전개가 돼야 되는데, 지금 강남구 보세요. 이십이억 떨어지고 우성 칠 차가 칠억 떨어지고 대림 역삼이 사억 오천 떨어진다고 하지만 이십 퍼센트 떨어져도 집값이 구십억이고 이십억이, 이억이고 십구억입니다. 갈 길이 멀다는 얘기 아닙니까? 강동구 역시도 마찬가지. 오억 떨어지고 삼억 떨어지고 이억 떨어지면 뭐해? 칠억, 십삼억, 사억. 여기는 좀 많이 떨어졌네. 한솔 팔호선. 워낙에 구축이니까. 여기도 역시 갈 길이 멀다. 송파구 역시도 올림픽 패밀리 칠억, 가락우성 오억, 문정래미안 오억 정도 하락하는 추세. 그래도 집값은 이십일억이고 십육억, 십칠억 정도 합니다. 그죠? 결국 영끌족들이 뭐 강남 아파트 이렇게 덜컥 샀다가 지금 하락 추이 계속해서 보이니까 초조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시장 침체에 퇴로 막혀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경매로 넘어가는 거고. 경제 기조의 어떤 성장률 자체가 떨어지니까 개인 소득 비율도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라. 그러니까 이전에 내가 벌었던 파이 안에서 빚을 갚을 수가 있었는데 이제 벌어들이는 파이가 줄어버리니까 빚을 감당을 해야 되는데 못 감당하는 겁니다. 강남, 서초, 송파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당연히 조바심 나고 더 이상 나는 못 버티겠다. 임의경매 천팔백칠십칠 건으로 지금 증가하고 있잖아요.
법원 등기정보광장 보면 뭐 천팔백육십구 건으로 집계가 됐고 이십사 퍼센트 증가한 수치를 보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마용성 갭투의 뭐 성지라고 불렸죠. 마포자이 구억, 팔억 지금 하락하고 있는 추세고, 마포도 뭐 삼, 사억 떨어지는 건 뭔지 기본 출발점이고 집값이 뭐 길을 잃었다라는 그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을 정도입니다. 용산구 파크타워 오억 이상 삼억 오천 하락하고 있죠. 그래도 삼십억입니다. 집값이. 그만큼 올랐기 때문에 내려와도 표가 안 난다는 얘기예요. 성동구도 서울숲 푸르지오 이억 오천, 극동 미라주 이억 이천, 십사억, 십일억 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 집값 밀어올린 건 다 이런 갭 투자들이었어요. 강남 삼구와 마용성. 여기에 몰린 자금들이 결국에 가서는 전체적인 집값 자극 변동의 요인의 가장 큰 요소가 됐고, 엑스트라 외국인 역시도 이만 육천 채나 사들여서 거의 삼만 채를 사들여가지고 거래액이 팔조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어? 떨어져도 삼십억이지 집값이. 그래서 국토부에서는 외국인 투기 방지하기 위해서 외국인 토호제 첫 시행을 팔월 이십육일부터 하게 돼요. 이거 잘하는 거죠, 그죠? 서울에서 마음대로 집을 못 삽니다. 어느 정도 규제가 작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최고가 신고가는 더 이상 뭐 허황되게 나오지 않을 듯 보이고요. 경기도 광명시 역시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 육억 칠천, 육억 오천. 떨어지는 파이가 좀 크죠, 광명이. 하남, 광명, 김포 아파트 매입 증가하고 있다. 뭐 일단 탈서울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비교적 그래도 구축 가격이 어느 정도 좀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남 삼십오, 광명 삼십사, 김포 이십사 퍼센트. 대신 올해 서울 아파트는 삼 점 삼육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당연히 이쪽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남시 역시도 위례 쪽 오억 칠천, 사억 오천 하락하고 있고요. 김포시 역시도 한강 메트로 사억 구천, 삼억 천만 원. 그러니까 여기 경기권은 어느 정도 좀 계속해서 진입하기 위해서 간을 잘 보신다면 최저 비용으로 들어갈 가능성도 있어요. 아직은 뭐 십이억, 십이억, 여기도 십이억, 떨어져도 십이억이야. 얼마만큼 올랐, 올랐다는 얘기입니까? 김포도 뭐 떨어져도 육억이야. 여기 한 삼, 사억이면 되지, 김포는. 그 정도로 천정부지로 오른 이 집값 때문에 상당히 개인의 어떤 이 가격에 대한 피로도는 높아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서울이 지금 뭐 마포와 용산과 은평과 양천 등등해서 육억, 오억, 사억, 삼억 뭐 떨어지는 추세로 가고 있지만 보다 더 확실한 집값 조정기는 구월에 찾아올 것으로 보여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늘 제가 말씀드리는 틈새를 노리시라. 그 틈새 단지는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 공공임대, 공공분양, 무순위 줍줍도 잘 살펴보실 수 있길 바라고요. 송파 위례 리슈빌이 지난번에 무순위 줍줍이 나왔었는데 이번에도 구월 달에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가격이 비싸. 구억 이천이야.
근데 사십 평대입니다. 송파에서 사십억, 사십 평대 구억이면 보통 한 이십억 정도 나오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 방어력을 갖춘 것 같은데 사십 평대가 지금 이십억 매물로 나와 있죠. 구억이면 근데 육억, 하, 이게 대출 규제가 있어서 지금 전세보증금도 활용을 못합니다. 만약에 이 정도까지 뭔가 뭐 현금을 확보하신 분이라면 뭐 기회가 될 수가 있겠는데 한번 뭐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힐트리움 송파도 이번에 모집 공고를 냈죠. 여기도 다섯 세대 나왔는데 분양가가 한 오억 정도 됩니다. 소형 평수야. 잘 기억하실 수 있길 바라고, 여기 뭐 거여역하고 가까운 그런 위치에 있는 무순위 줍줍 단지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아니다 싶으면 그냥 치워버리면 됩니다. 그냥 요런 것도 있구나 라고 그냥 보시고 스킵하셔도 되고, 어, 더 한번 디테일하게 알아봐야 되겠다 하고 그냥 뭐 알아보시면 되는 거고. 아무튼 참 혼조세로 보이는 이 집값 추이 좀 잘 구월 달까지 지켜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지금 상황에서 집값 상황은 상당히 혼조세로 보이지만 선이 굵은 뚜렷한 궤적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구월 달에는 어느 때보다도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 그만큼 앞으로 올드한 아파트 자산 가치 시장은 빛의 속도로 변하고 있는 자산시장의 자본시장의 지형도 변화에 의해서 엄청나게 뒤처지는 가치 하락 양상을 분명하게 경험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미 일본은 탈피했고요. 그리고 미국은 자본시장으로 다 이동했잖아. 현금들이, 자금들이. 한국만 지금 유일하게 묶여 있는데 요게 아마 이 확실하게 좀 바뀌게 되는 분수령이 올해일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도 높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